더 있다 가모 안 되나? 글 해무. 더 있다 가모 안 되나? 온 김에 좀 더 있다 가라. 어머니의 그 한마디가 아직도 귓가에 쟁쟁거립니다. 자식이란 이름으로 살아가면서 아들의 엄마로 바쁘게 살면서도 어머니께 더 잘해드려야 한다는 마음은 언제나 제 안에 있습니다. 그러나 이 핑계 저 핑계로 시간은 자꾸만 흘러가고 손에 잡지 못한 채 어머니의 그림자를 쫓기만 합니다. 돌아서는 발걸음 뒤에 남겨진 어머니의 눈빛을 생각하면 마음이 아립니다. 사람의 마음은 늘 사랑을 말하면서도 사랑을 다 표현하지 못하고 그리워하면서도 함께 머무르지 못하네요. 해무의 음악편지.